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총 이백팔십삼만 이천칠백오십오 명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사망 칠만 이천사백팔십구 명, 완치 이백이십삼만 이천삼백구십사 명으로 집계되어 이 점 육 퍼센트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 수는 연일 증가세를 보이며 오만 오천 명 수준에서 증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최근 신규 확진자가 크게 늘고 있는 인도네시아의 코로나십구 방역에 빨간 불이 켜졌습니다. 씨엔엔 등 외신들은 최근 아시아 코로나십구 문제 지역, 이른바 진앙이 인도에서 인도네시아로 바뀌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연일 오만 명 수준의 확진자와 천 명 수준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으며 인구 대비 확진율뿐만 아니라 절대적인 수치에서도 십이일과 십삼일 세계 일 위를 기록했다가 십사일에 브라질에 이어 이 위, 이후 십오일과 십육일 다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삼 위 발생국 중 인도의 인구수가 인도네시아보다 최대 다섯 배가 많다는 점을 고려하면 최근 코로나 대확산의 심각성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카르타 보건당국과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공동으로 진행한 조사에서 자카르타 시민 약 오천 명 가운데 사십사 점 오 퍼센트가 코로나 바이러스 항체를 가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비율대로면 자카르타 시민 천육십만 명 중 사백칠십만 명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됐을 수 있다는 의미이며 이는 공식 통계의 열두 배 이상이라고 씨엔엔 측은 보도했습니다. 이 때문에 실제 상황이 통계보다 훨씬 심각하다는 소문과 함께 시민들의 검사 수가 부족해 감염자를 찾아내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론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보건부는 최근 수도 자카르타의 경우 일부 시설을 코로나 의료용으로 전환했음에도 병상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중증 환자들조차 병원에 입원하지 못하고 사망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으며 대다수의 경증 환자들은 자가 치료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의료 붕괴 상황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병상뿐 아니라 의료용 산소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한 종합병원에선 이달 초 산소 부족으로 이틀 사이 환자 육십여 명이 숨진 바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의료용 산소가 충분하다고 발표하였지만 자카르타와 수라바야에서는 의료용 산소를 개인들이 구하고 있으며 이마저도 확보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특히 산소통 자체를 구할 수 없는 경우도 많아 환자 가족들은 발을 동동 구르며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현지 상황이 악화되다 보니 인도네시아의 한인 코로나 감염자 사망자 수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대사관에 신고한 한인 확진자 수는 지난 십육 일 두 명이 추가돼 누적 이백칠십삼 명이며 이 가운데 열네 명이 숨지고 팔십이 명이 에어앰뷸런스 전세기를 타고 귀국했습니다. 하지만 증상 악화로 귀국한 후 사망한 소식이 잇따라 전해졌습니다. 자카르타 한국국제학교의 오십 대 남성 교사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일 차 접종을 했음에도 코로나에 돌파 감염되고 증상이 악화되어 귀국 후 한국 병원에서 치료받다 숨졌으며 신발업에 종사하던 오십 대 교민 남성도 코로나에 감염된 뒤 지난달 말 귀국해 치료를 받다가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처럼 귀국 후 한국에서 치료받다 숨진 한인과 인도네시아 국적으로 바꾼 상태에서 코로나로 숨진 한인 수는 신고가 들어오지 않는 한 대사관 집계에서 빠지게 됩니다. 인도네시아 식약청은 미국 화이자의 코로나 백신에 대해 긴급 사용 허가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부에 의하면 해당 백신은 팔월부터 순차적으로 도착할 예정입니다. 보건부는 화이자 백신에 대해 십이 세 이상을 대상으로 삼 주간 간격을 두고 이 회 접종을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해당 백신의 삼 상 임상실험 결과에 의하면 코로나십구에 대한 백신 유효성은 십육 세 이상에서 구십오 점 오 퍼센트, 십이에서 십오 세에서 백 퍼센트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보건부는 연내에 오천만 회분의 백신 공급을 받기로 화이자 인도네시아, 독일 바이오엔테크 등 두 개사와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보건부 대변인은 화이자 백신은 팔월 이후 매월 오백만에서 천이백만 회분이 단계적으로 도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오일 인도네시아 법무인권부 입국관리국은 방문 비자와 일시 체류 비자의 신청 요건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비자 신청 시 코로나 백신 접종 증명서, 피씨알 검사 음성 증명서, 입국 후 격리 조치를 따르겠다는 서약서 등을 제출해야 하며 법무인권부 장관령으로 공표한 후 즉시 발효되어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외국인의 입국을 위해서는 백신 접종 증명서 제출을 의무화한 코로나 바이러스 긴급대책본부의 입국 규제 강화 조치에 따른 것입니다. 비자 신청을 위해서는 이 회 또는 필요한 횟수의 백신 접종 증명서, 큐알코드가 기재된 피씨알 검사 음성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며 음성 증명서는 비자 신청 전 삼 일 이내에 검체를 채취해 검사한 증명서만 허용됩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입국 후 방역 규정에 따라 정부가 지정하는 시설에서 최소 팔 일간 실시되는 격리 조치에 따르겠다는 영문 서약서를 제출해야 하며 부모나 형제의 사망, 병을 이유로 하는 방문이나 동행, 치료 목적 등 인도적 이유로 방문 비자를 신청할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들 세 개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내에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이 새로운 체류 허가를 신청할 때에는 이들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올해 최대 규모 투자 포럼을 열면서 현재의 코로나 사태 속에서도 사업하기 쉬운 국가 순위 개선을 위한 정부 노력의 일환으로 기업 개혁을 계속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주요 경제신문인 인베스터 데일리가 주최한 이번 행사는 정부와 재계의 의사결정권자, 시장과 업계 전문가들이 모여 사업을 보다 쉽게 만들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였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인도네시아는 소비 중심 경제에서 대규모 투자를 창출하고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경제로 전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천십구 년 도입된 사업자 등록용 온라인 플랫폼인 투자부의 온라인 일괄 제출 시스템이 이번 달부터 본격 가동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투자조정부 장관은 인도네시아가 한국, 중국, 호주 등으로부터 향후 육 년간 최대 육백억 달러의 투자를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예상 투자액 중 삼백십억 달러가 이미 계약되었으며 그중 대표적인 사례가 현대와 엘지와의 전기자동차 프로젝트로 총 투자액은 백삼억 달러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에 대한 투자 확대를 지원하기 위해 약 이에서 삼만 헥타르에 이르는 최대의 녹색 산업지역을 조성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통계청은 이천이십일 년 인도네시아의 수출 실적이 매우 유망하며 지난 유월 상품 출하량이 백팔십오억 오천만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수출액은 전월 대비 구 점 오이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오십사 점 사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비석유 및 가스 부분 수출액이 백칠십삼억 천만 달러로 전월 대비 팔 점 사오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오십일 점 삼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철강 수출은 삼십이 점 삼일 퍼센트 증가한 사억 팔천육백사십만 달러로 가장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통계청은 올해 상반기 수출액도 천이십팔억 칠천만 달러로 이천이십 년 동기 대비 삼십사 점 칠팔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실적이 이천이십 년과 이천십구 년에 비해 매우 크게 성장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최대 수출국으로는 중국, 미국, 일본 순으로 나타났으며 상위 세 개국이 전체 수출액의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온라인 보안 전문가들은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한 재택근무가 기업의 사이버 위협을 증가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인도네시아 국가사이버 보안기관에 따르면 인도네시아의 사이버 공격은 이천이십 년에 두 배 증가한 사억 구천오백만 건을 넘어섰으며 이는 이천십칠 년 기관이 설립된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국가사이버 보안기관 대변인은 재택근무로 인해 기업과 정부기관이 디지털 채널을 통해 업무를 진행해야 하는데 사무실 외부에서 공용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기업의 시스템에 액세스할 때 보안이 취약해질 수밖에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대부분의 사설망에는 적절한 보안 기능이 없고 업무 목적으로 사용되는 네트워크는 개인 용도와 분리되는 것이 이상적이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며 특히 가족 구성원과 컴퓨터를 공유할 경우 위험성이 더 높아진다고 덧붙였습니다. 보안 전문가들은 지난 이 년 동안 해커들이 인도네시아 기업을 표적 삼아 시도한 사이버 공격이 크게 늘어났으며 이에 회사 사이버 보안을 우선순위로 두라고 조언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비비씨 인도네시아는 지난해 위성사진 데이터와 현지 주민들의 증언 등을 바탕으로 열대우림 파괴, 토착민 권리 침해 등 인도네시아 파푸아에서 일어나고 있는 코린도 그룹의 팜유 개발 실태를 보도했습니다. 해당 보도에서 코린도의 팜유 사업장에서 발생한 화재가 고의적이라는 의혹을 제기했으며 이는 국제산림관리협의회의 정책에 위반되는 사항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보도 직후 국제산림관리협의회는 코린도의 회원 자격을 박탈하지는 않았지만 코린도가 사회적 환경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협력하겠다고 입장을 낸 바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더 이상 코린도와의 관계를 유지할 수 없게 됐다며 오는 시월부터 코린도의 회원 자격을 박탈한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산림관리협의회 총괄이사는 코린도의 사회적 환경적 진전을 확인할 수 없었다며 회원 자격 박탈로 코린도가 개선 노력을 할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코린도 측은 고의로 불을 내지 않았으며 인권 침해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으며 그 어떤 불법 행위도 하지 않았고 원주민들에게 정당한 보상을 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코린도는 지속 가능성과 인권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해당 보도 이후 인도네시아 의회는 코린도의 산림 파괴 행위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지만 아직 조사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부 칼리만탄 해안에서 선박 열네 척이 악천후와 높은 파도로 인해 침몰하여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인도네시아 구조당국은 지난 십사일 새벽 폭풍우가 몰아치면서 최고 오 미터 높이의 파도에 열네 척의 선박이 동시다발로 침몰해 백삼십칠 명이 바다에 빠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수색 구조 작업을 통해 팔십일 명을 구조했으나 아홉 명은 시신으로 발견되었고 여전히 사십칠 명이 실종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수색구조 책임자는 당시 악천후 때문에 많은 배들이 항구로 돌아오는 길이어서 바다에 떠있는 많은 선원을 구조할 수 있었다며 선박과 헬기를 투입해 계속 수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폭풍우에 어선들이 침몰한 날 해안가 마을 오십 곳이 침수됐고 만 오천 명의 이재민을 발생시켰으나 다행히 육상에서는 사상자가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주인도네시아 한국문화원은 개원 십 주년을 기념하여 인도네시아 국민들을 대상으로 한국문화원 십 주년 기념 콘서트 및 온라인 미팅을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행사에는 인도네시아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인플루언서 써니 다해가 메인 엠씨를 맡았으며 케이팝 가수 아형, 개그맨 이상구가 출연하여 팬들과 소통을 한 후 미니 콘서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앞서 한국문화원은 개원 십 주년을 앞두고 슬로건 및 마스코트 공모전을 개최하기도 하였습니다.
해당 공모전은 한인니 협력 증진을 위한 한국문화원의 역할과 비전을 함축적으로 담아내는 슬로건과 마스코트를 주제로 진행되었으며 인도네시아 전역에서 많은 한류 팬들이 응모하였습니다. 한편 심각해지는 인도네시아의 코로나 상황으로 개원 십 주년 기념 행사는 온라인으로만 진행되었으며 이를 통해 한국문화원의 지난 십 년의 여정을 되돌아보고 새로운 십 년의 서막을 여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